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위스키 숙성 과정에서 생기는 일들에 대해서 좀 가져왔는데, 아, 최근에 뭐 너무 바쁘다 보니까 논문 읽을 시간도 없고 그러다가 최근에 좀 시간이 나가지고 읽게 되었습니다. 어, 오늘 논문은 Chemical Mechanism of Whiskey Maturation인데 보시면은 팔십일 년 논문이에요. 엄청 오래됐죠. 오래됐다고 무조건 안 좋은 것들이 아니라 어, 좀 참고할 것들이 있어서 어, 해당 논문을 가져왔습니다. 제가 위스키를 숙성하다 보면은 뭐 과정에서 많이 대충 알고 있는 것들이 있죠. 뭐가 있을까요? 색깔이 점점 진해지더라, 숙성이 오래되면. 음, 또 위스키 angel's share 때문에 위스키의 양이 줄더라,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죠. 대표적으로 저희가 이제 그런 이런 추출물들이 많아지는데 그 추출물들을 congener라고 해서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어, 잡다한 것들을 다 통틀어서 congener라고 부릅니다. 뭐 추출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논문에서 보면은 어, 이런 위스키 숙성 과정에서 뭐 버번캐나 아니면은 쉐리캐 이런 걸 사용한 건 아니고 그냥 그을린 오크통, 새로 그을린 오크통을 사용했는데 뭐 그거에 대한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. X축은 보시면 이제 숙성 연도고 이건 농도인데 Y축은 농도인데 되게 오랫동안 어, 뭐 실험을 한 것 같아요. 보면은 몇 년, 십이 년 동안. 가, 간단하게 요약하면은 여기 영에서는 당연히 빵년에서는 농도가 없겠죠. 보시면은 초기 일 년 동안 상당수의 congener가 생성이 돼요. 네, 그리고 그 이후에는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긴 하는데 그런 기울기가 감소되는 어, 뭔가 자연스러운 그래프가 좀 만들어지는 것 같고, 이런 걸 보면은 생각한 게 뭐냐면 저희가 삼십 년 숙성이랑 이십 년 숙성 십 년 차이죠. 그리고 이십 년 숙성과 십 년 숙성도 십 년 차이인데 가격을 보면은 항상 불만인 게 십 년이 한 십만 원이 되면 한 이십 년은 거의 백만 원 동안 하더라고요. 네, 삼십 년은 또 뭐 천만 넘어갈 수도 있겠죠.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생각하는 가장 뭐 적정한 가격이나 이런 거 다 따졌을 때 한 십오 년 내외가 아닌가 생각해서 저도 항상 그쪽 위스키를 좀 즐겨 마시는 편이고, 또 이십 년 넘어가면 아, 가격적인 면이 너무 부담스러워서 잘 마시지도 못합니다. 그래서 그쪽 숙성 연도가 가장 적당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, 아, 이런 숙성 연도에 따라서 가격이 너무 올라가는 거는 아, 개인적으로 조금 불만이긴 합니다. 좀 자세하게 알아보면 어, 여기서 보시면은 처음에 시작할 때 에탄올이 필요해요. 알코올. 알코올이 이제 오크통 내부의 산소랑 반응해서 알데하이드가 되고, <clears throat> 이 알데하이드는 또 산소랑 반응해서 acetic acid가 됩니다. 근데 이 acetic acid 같은 경우는 뭐 barrel wood에서도 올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시 알코올과 반응하면 에틸 아세테이트랑 물이 생깁니다. 여기서 보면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어, 숙성이 돼서 요런 에틸 아세테이트, 이게 뭘까요? 네, 요렇게 달콤하고 상큼한 과일향을 내는 물질이라고 합니다. 저도 이런 화학 전공이 아니라서 요런 거 에스, 이런 물, 어떤 물질이 나올 때 요런 것들을 다 찾아보고 막 이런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데, 최근에는 에이아이 이용하니까 에틸 아세테이트 향미 치면은 쫙 나오더라고요. 너무 편하게. 그래서 어, 요거는 굉장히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, 요 에틸 아세테이트가 생성되는, 생성되게 되면은 에탄올을 소비하게 되겠죠. 산소도 소비하겠지만 요거는 밖에서 계속 들어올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물이 생성돼요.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자연스럽게 알코올 농도가 낮아지게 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오래 숙성하면 알코올 도수가 낮아지는 것들은 뭐 증발도 있을 수 있겠지만 요런 화학 반응에 의해서도 어 그런 알코올 도수가 낮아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위에 말씀드린 그런 congener들이 생성되죠. 이거 아까 본 그래프인데 어떤 것들이 있나 좀 보면 뭐 위에서부터 arabinose, 요거 단맛 내는 거, 그리고 glucose, 포도당이죠. 요것도 단맛 내는 거, 그 다음에 xylose, 요것도 청량감 있는 단맛, 그 다음에 fructose, 과당인데 요것도 뭐 단맛이겠죠. 그 다음에 글리세롤, 요것도 단맛이라고 하네요. 무색무취. 그리고 요 갈락토스, 갈락토스는 약한 당, 어쨌든 단맛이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들은 다 대부분 단맛이 나는 위-, 물질들이라서 저희가 위스키 숙성이 오래되면은 어, 어, 단맛이 난다 이런 것들이 다 보통 반응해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것들입니다. 이것도 마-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기 일 년에서 엄청나게 많이 생성이 돼요. 어, 또 하나가 이제 배럴이랑 반응되는 건데, 음, 그 사실은 요 논문에서 얘기한 거는 이 증류액과 배럴 반응은 너무 복잡해서 이런 전체를 이해하는 거는 뭐 거의 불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뭔가 퉁쳐서 이렇게 나오는 거긴 한데, 뭐 요런 solid 물질들 같은 경우에는 뭐 아까 말씀드린 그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것들이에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썸 하면은 증가하는 방향이고 색깔도 점점 진해지는, 어, 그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뭐 당연한 거겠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색깔이든 뭐든 다 초기 일 년 반응이 굉장히 심하고 나중부터는 전체적으로 쫙 증가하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음, 또 추가적으로 뭐냐면 뭐 이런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 방향족 알데히드, 뭐 이런 향수 같은 것들, 향이 나는 것들이 있는데, 어, 요것도 생성되는 원리를 보면은 뭐 비슷해요. 뭐 나무랑 에탄올이랑 반응해서 쫙쫙쫙쫙 뭐 이런, 어, 오가 중간에 들어가고 쫙 반응해서 결과적으로는 syringe 알데하이드랑 바닐린 이런 것들이 생성된다고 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초기 일 년에 많이 반응이 나오고 나중에 증가하는 그런 식이 나오겠죠. 그래서 숙성 오래 하면은 뭐 바닐린 나오니까는 바닐라 향이 나고, 뭐 요거 syringe 알데하이드는 스모키한 거, 뭐 초콜릿, 포도, 뭐 나무향, 뭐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나는 향미라고 하니까 저희가 느꼈던 그런 것들이 숙성에 따라서 진해지는 또 상식적으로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초기에 저희가 알코올 도수를 정해서 이제 오크통에 넣게 되는데 그때 알코올 도수도 굉장히 중요해요. 초기에 알코올 도수가 높을수록 같은 연도를 숙성했을 때 나오는 거는 줄어들어요. 네. 그래서 어 뭐 그 추측하기로는 그런 거죠. 이제 그 알코올 도수가 낮다는 거는 뭐냐면 그냥 물이 많은 거죠. 물이 많다고 많으니까 결국에는 이런 화학 반응 메커니즘에서 물이 좀 많이 들어갈 것으로 어, 추측을 하고 있어요. 아까 위에 말씀드린 산소가 있는데 그 외에도 다른 이제 화합물들 반응이 있을 수 있겠죠. 그런 것 때문에 좀 물이 많이 필요하다는 것을 추측할 수가 있고요. 그러면 무조건 알코올 도수를 낮춰서 넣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한 배럴에서 나올 수 있는 병의 숫자가 줄어들어요. 그리고 알코올이 가지고 있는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, 타격감이라고 해야 되나, 그런 것들 당연히 낮아지겠죠. 그런 것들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대부분 육십 도에서 칠십 도 사이에서 어, 오크통에 넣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또 하나 있는 게 이제 리필 배럴 영향이 있을 수 있는데, 오크통을 여러 번 사용한, 그러니까 뭐 속된 말로 빨아 쓴다고 하죠. 오크통을 많이 빨아 쓸수록 추, 뭐야, 추출되는 양은 당연히 적어지겠죠. 이건 뭐 상식인데, 근데 한 번만 재활용해도 이런 추출물들은 삼분의 일로 줄어들어요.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음, 리필을 쓰면 싸겠죠. 그리고 뭐 대부분 리필 사용하는 것들은 그런 약간 저가형의 blended 위스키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싱글 몰트도 어, 이런 리필 배럴 잘 쓰는 데 있죠. 뭐 글렌파클라스나 이런 데는 리필 배럴 잘 쓰는 걸로 유명한데, 리필을 쓴다고 해서 추출량이 많, 무조건 줄어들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안 좋은 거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, 어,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추출되는 양들이 있잖아요. 양들이 어, 동일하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요거는 뭐 예를 들어서 fructose는 천천히 생성되죠. 아라비노스는 처음에 많이 생성되고 요런 것들이 있는데, 그 리필하다 보면 여기 어느 정도의 비율로 같이 줄어들 텐데 그 줄어드는 비율의 밸런스가 달라지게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무조건 안 좋다라기보다 이제 요런 안, 그 줄어드는 양들의 밸런스가 바뀌기 때문에 또 그런 밸런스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, 그러다 보니까 리필 cask도 잘 쓰면 굉장히 맛있는 cask가 나올 수가 있어요. 결론을 말씀드리면 뭐 오크통에서 이런 추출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년 안에, 초기 일 년에 엄청나게 발, 그 급격하게 이루어지고, 그 다음에 숙성 연도가 증가할수록 기울기는 감소하지만은 그 추출되는 양은 계속 증가한다. 그걸 알 수 있고, 음, 초기에 넣는 증류액의 알코올 도수가 높아지면 추출물이 줄어들잖아요. 네, 그거는 뭐 아까 실험으로 당연히 나온 건데, 요거는 어, 의미하는 바는 우리가 이제 그런 반응에서, 오크통과의 반응에서는 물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우리가 뭐 속된 말로 빨아쓰는 리필 cask 하게 되면은 이제 한 번만 해도 추출물이 삼분의 일로 확 줄어드니까 이런 같은 거는 뭐 너무 많이 어, 빨아쓸 필요는 없지만 뭐 그걸 빨아 쓴다고 해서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밸런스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어, 그것도 잘 고르면은 어, 좋은 cask를 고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